거기서 이제 네 궁 차면 거기서 궁 올라가서 쓰면 되지.
이번엔 튕기지 않기를.
준비하십시오.
아, 진짜.
음, 그러긴 해.
여기는 바스티온이 꼭 있지.
얌전히 힐러 할게.
여기는 꼭 바스티온이 있어. 높은 확률로.
딜러가 너무 많은데? 음.
전화 우린 깡패니까요. 이제 문 열리자마자 바스티온이다. <laughs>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여기서 보고 있어야 돼. 누가 들어오나.
아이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반갑다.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.
파티 시합 볼 시간이 났으면 좋겠는데.
음. <clears throat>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전력을 다합시다.
넥서스 컵으로 중국에서 한국 두 팀 초청해가지고 대회 열었는데 한국 애들이 투겐지, 젠야타, 시메트라 공격으로 삼 분 만에 털어버리고 중국 해설자들 울었다고.
시메트라. <laughs> 야, 그 완전 능욕, 능욕 팟인데 그거.
그러게.
완전 공격에서 그런 거 아니야.
어, 공격에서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지금이네! 아, 이건 잘못다. 대시 실패야.
어우, 어디까지 가셔?
마셰! 야, 자리야 둘. 시메트라 하나.
자리야 둘.
리퍼 왼쪽. 아프다요.
어? 여기 의외로 설치를 안 해. 저기 오른쪽 위에 터렛.
잘 있어! 난 갈 거예요!
터렛을 진짜 희한한 데 박았네. 아,
아! 안 돼! <laughs> 타워 있어, 뒤에.
파라가 이 층 먹어야 될 거야.
전방에 적 포탑이다.
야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파라, <laughs> 이거 솔져야 돼. 아니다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리퍼 해야겠다. 리퍼가 없다. 투자하려면 리퍼 해야 돼.
어우.
야, 들어가는데, 그,
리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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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
아, 봤어, 봤어.
뭐야, 오, 올라가는데 위에 토르비욘 타워 있어.
어, 봤어. 저기 있다. 근데 시메트라가 좀 안쪽에 깔았나 보다.
아우.
나 여기서 계속 보고 있을 테니까.
모두 발사!
우리 공 아닌 것 같은데, 방금.
뭐야, 타워 어딨어? 타워 계속 맞는데 타워 어딘지 모르겠네.
야, 용광로!
아우, 징그러.
아, 저기 있구나.
애들이 내가 보일 텐데 안 쏴. 잘 있어.
뒤 리퍼 오는 거나 좀 봐야 돼.
어머!
지금 텔레포터도 벌써 뽑은, 어, 야, 뒤에 토르가 내려왔는데, 아유.
하필 메르시 잡으러 갔는데 리퍼가 옆.
아, 부셨어.
음, 타워 부쉈네. 여기로 갈게.
아, 이거 아무것도 없이 하는
그 건물 안쪽에 시메트라 있다.
오샤!
오.
어머!
헤헤, 메르시 컷!
아오.
어허, 포탑 막아야 돼. 포탑 개피거든?
아.
메로티! 시메트로! 안 돼!
너 거기 포탑. <laughs>
포탑 어딨어?
포탑 부셨는데? 포탑 부셨어.
아니, 에, 저, 시메트라 감시 포탑.
아, 감시포탑, 감시포탑은.
그 건물 안에.
빠세! 빠세!
토르비욘!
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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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무섭지!
왜 밀어?
자,
메로티!
뚫고 있을 거야.
덤벼. 자, 이제 버스 기사가 몰고 가지, 이거.
트레이서! 트레이서!
뭐야, 트레이서 있었어? 바꾼 건가?
그러게. 어, 자리 한 명이 바뀌었, 바꿨다.
나 못 올라갔나? 내가 올라가게 놔둘 것 같아, 너?
그래서 왔는데?
빠세! 아, 저거 잡을 수, 잡아야 된다. 아,
잠깐.
트레이서 저 짤짤이 저거.
설마. 어, 깜짝이야.
저거에 너무 휘둘리면 안 되고,
어, 와, 너 one kill 났어. <laughs> 뒤에 리퍼 있다. 뒤에.
뒤에?
뒤쪽으로 리퍼 온다.
저건 아니고. 여기다.
궁각이긴 한데.
나 공 있어요. 어이구, 또로비용.
아이, 미친. 아.
메르컷. 저, 포탑 없어, 용광로.
오, 뭐야, 어디서 때리고 있는데.
어, 포탑은 없어. 아, 트레이서!
여기 솔져 있다.
이 대 일. 조져, 조져. 오른쪽으로 빠졌다, 트레이서.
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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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아재, 거기서 뭐 하셨어? <laughs>
그래서 짱나니까 공도 사라져.
이 층에 솔저가 궁이 빠졌다. 이 층
죽으세요, 제발! 아!
정크?
정크랫 왼쪽. 정크랫 아까 살아있다.
어머! 미안해!
아이고.
정크 이러지 마!
응, 미리아님 오셨다.
리퍼만, 리퍼 궁만 그 커버해줘. 뒤에 솔저네.
아우, 진짜.
아, 뒤에 솔저!
이렇게 아니.
옆에
여기 바스티온 있다.
<laughs>
솔저, 옆에 솔저, 오른쪽, 왼쪽, 왼쪽.
오호.
솔저가 보고 있었어, 날.
어, 바스티온, 바스티온, 바스티온. 오호, 바스티온.
넣었어, 너, 너 넣은 거 아니야? 아, 못 넣네?
끝났어.
이겼네.
오, 씨, 바스티온. 어, 지나가서 다행이네, 씨.
메리안 좋아.
미리아님 불러?
내가 부르려고 하고 있어, 지금.
음.
누구?
최고의 플레이.
음흠.
얼.
초반에 좀 싸질러서 그렇지.
<laughs>
야, 근데 여기서 별거 한 거 없는데?
뭐야? <laughs> 메르시 죽였나? 메르시 죽였어.
맞네.
<laughs> 메르시 죽였어. <laughs>
어, 나 피해량, 아니, 치유량 이렇게 많아?
스치풀이라니 거지 같은 놈아. <laughs>
<laughs>
내가 한 거 아니야.
너 말고 저기 지금 어, 채팅 썼잖아, 이 새끼 저거. <laughs>
이모씨. <laughs>
저 미개한 미모씨.
어, 한 번 죽었네. 음.